사람은 평생 약 16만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이는 지구를 4바퀴 도는 거리죠. 신생아는 생후 12에서 18개월 사이 첫 걸음을 떼며 약 1만 걸음을 걷기 시작합니다. 이 첫걸음은 뇌와 근육의 복잡한 협응으로 이루어지며 인간의 직립보행 능력은 진화적으로 큰 이점이었습니다. 첫걸음 이후 아이들은 하루 평균 14,000보 이상을 걷는데 이는 성인의 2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20대 청년들은 하루 평균 8,000 이상 1만 보를 걷습니다. 대학생의 경우 캠퍼스 이동만으로도 주당 30km 이상을 보행합니다. 20대 해외여행 증가 추세에 따라 젊은이들은 1년에 평균 2, 3개국을 방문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합니다. 이 시기 걷는 패턴은 불규칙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성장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른 50대 직장인은 출퇴근으로만 연간 약 1200km를 걷습니다. 이는 지구 4바퀴 중 첫 1바퀴에 해당하는 거리죠. 흥미롭게도 사무직 근로자의 경우 앉아있는 시간이 70% 이상으로 걸음수가 청소년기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하지만 커피 한 잔을 마시러 가는 500보, 점심시간 산책 1000보 등 작은 움직임들이 쌓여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60대 이후 걸음수는 연간 15%씩 감소하지만 건강을 유지하는 노인들은 하루 6,000보 이상을 꾸준히 걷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생 동안 걷는 총 걸음수의 40%가 60세 이후에 발생합니다. 이 시기에는 과거의 여행 사진을 보며 걸어온 길을 되새기고 산책을 통해 정신적 안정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걷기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명상과 성찰의 도구로 변화하는 시기입니다. 80년 인생을 살면 약 2억 2천만 걸음을 걷게 됩니다. 이 거리를 지구로 환산하면 정확히 4.02바퀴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걸은 거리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 경험, 그리고 성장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8,000보 이상 걷는 사람은 조기 사망 위험이 51% 낮아집니다. 지구 4바퀴의 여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생애 기록입니다.